안녕하세요. 공무원 영어 전문학원 네오패스에서 제공하는 무료 강좌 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요, 바로 영작문인데요. 영작문을 풀 때는 이 내용의 정확성과 함께 꼭 기억할 게 충실성이라는 거. 부분적으로 내용이 정확하다 하더라도, 즉 부분적으로 맞다 하더라도 이 한국말로 나와 있는 문장 전체를 갖다 다 반영하지 못하면 답이 안 된다라는 거 좀 생각하시면 되고요. 1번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는 취미로 자동차를 수집한다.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요, 바로 여러분들 맞히셨겠지만 수집하다예요. 여기서 수집하다라는 내용도 없고요. 여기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없고요. 그래서 수집하다라는 내용이 바로 collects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취미를 갖다가 내포하는 표현이라는 거. 그걸 좀 체크하시면 4번이라는 거 좀 쉽게 맞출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2번 한번 풀도록 할게요. 자, 2번은 좀 별표를 치고요. 오늘 핵심적인 문제라고 제가 생각을 해요. 우선 이 시간이 걸리다라고 할 때는 비인칭 주어라고 하는 it을 통해서 여러분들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 take라는 단어를 써서 여긴 과거니까 took이 쓰였는데요. 자, 그래서 it took me 하면서 사람이 먼저 오면 그 뒤에 바로 시간이 온 다음에 to 부정사가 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시간을 먼저 쓰면 for 다음에 사람을 쓰고 그 다음에 to 부정사가 이렇게 따라와요. 그러니까 for my reading이 아니라 for me to read this book이 되겠죠. 이 책을 갖다가 여기도 적절하지 못한 표현이 들어가서 사실 여기서도 한번 틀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틀렸기 때문에 4번은 답이 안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사람이 먼저 take에 나오면 시간이 나오고 to 부정사. 자, 시간이 먼저 나오면 for가 나오면서 의미상의 주어와 함께 to 부정사를 써야 된다. 자, 요거 한번 별표 친 다음에요. 꼭 외워두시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책을 읽는데 사흘이 걸렸다 그러면 it took me 3 days to read through this book. 자, 그럼 하나 또 챙겨둘게. read through가요. 처음부터 끝까지 쫙 관통하다라는 거니까 완전히 다 읽다. 그래서 이 완수하다라는 개념으로, 완전히 다 읽다라는 개념으로 through를 쓴다라는 거 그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회화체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겠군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의미를 전달하는 걸 찾으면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There's nothing I can do about it. 이게 바로 아주 명확한 이 문장을 번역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I'm helpless라는 건 무력하다라는 뜻으로 좀 외워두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표현은 사실 저는 4번이라고 보는데요. You are not in a position. 이게요, 너가 뭐뭐 할 입장에 있는 게 아니다. 야, 너 그런 말 할 입장이 아니잖아. You are not in a position to say such a thing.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뭐 할 입장이 아니다 라고 할 때 뒤에 to를 붙여가지고 그 내용을 붙여주면 되고요. 이 표현 어떻게 쓴다? You are not in a position. 이런 식으로 쓴다라는 거 꼭 한번 기억을 해주시고 우선 답은 3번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번 문제를 보겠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 게 시험장에서 아닌 것 고르는데 맞는 것 고르해서 1번 맞나 보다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된다라는 거. 자, 어떻게 지내니? 라고 하는 인사를 할 때는 여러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자, 1번 쓸 수 있어요. How's it going? How's it going? 3번 쓸 수 있습니다. How are you doing? How are you doing? 4번 또한 쓸 수 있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해 두도록 할게요. How are you getting along? 근데 2번 표현은요. How do you do? 안녕하십니까? 라고 하는 이 첫인사의 표현이 된다라는 거, 그걸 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5번 보겠는데요. 자, 이것도 여러분들 실수를 하게 되면 아닌 것 고르라는 걸 못 보게 되면 1번 답하고 넘어갈 수도 있다라는 거. 당신 알 바가 아니라는 건, 야, 이거 너랑 전혀 상관없어, 이런 뜻이다라는 걸 좀 기억하고, It's none of your business. 자, 네가 할 일, 여기서는 일이라는 건데 네 일 전혀 아니다. 그 다음에 mind your own concerns. 네 일이나 네 관심사나 잘 신경 써라. 그러니까 내 거 신경 꺼라 라는 뜻으로 mind your own concerns. 자, 그 다음에 3번은 you have nothing to do with it. 너 이거랑 관련 있는 거 전혀 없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여기서는 틀린 게요. 내용의 정확성이 틀렸습니다. mine이 아니라 바로 너 거 아니다 라는 표현을 해야 되니까 이 4번은 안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저희가 살펴봤는데요. 영작문을 풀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내용의 정확성도 있지만 부분적으로 맞다라고 해서 답을 고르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내용의 충실성도 보시고요. 그 다음에 문제 풀 때는 옳은 거 고르냐 그런 것뿐만 아니라 옳지 않은 거 고를 때도 좀 조심해서 여러분들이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하는 게 시험 볼 때 점수를 뺏기지 않는 요령이 된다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